아, 아쉽다.
Good play. Nice.
이것만 그렇지. 민서 따라가야 돼. 그것만 오케이. 형주. Nice 비 good. 바로 back back 찬영 back. Nice 비. Nice 3번.
따라가야 된다 이거. 둘이야. 바로 수비, 바로 수비, 바로 수비. 반대 민서 반대.
Good. 아, 달려줬어. 와, 은강 good.
빠르다. 가비 의진 좋아, 의진 좋아. 그래? 풋살이 나은 거야? <coughs> 기랑 차이가 난다. 정섭이 형 근데 정섭이 형 연락 두절이야.
안 오실 것 같다.
안 올 것 같아. 그러면 우리 딱 지금 딱 다 온 거 아니야? 일곱?
근데 지금 나 빼고 멤버가 너무 좋아. 그래서 니네 지금 웬만하면 다 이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운전다 좋아. 저 새끼 LB 이긴 이유, 지금 좋다 김영주. 한 시간 반 동안 했어. 거의. 됐다 이거 다 이거 만들어야 돼. 4-3이야.
됐다. 됐다, 좋아.
어.
쉬었다 하겠습니다.
쉬었다 하겠습니다.
비 와가지고 빡세. 아, 나이스 움직임. 아, 움직임 좋았는데.
야, 근데 이거 두 명이 찍을 필요가 있냐? 가위바위보 진 사람 찍게 할까? 잘 나와. 내가 기획하잖아. 편집 성민이가 다 해. 내가 찍어주고만 하고. 다 존나 잘 뜬다.
아우. 됐다. 아, 까비.
아, 이게 미끄러워서 쉽지가 않아, 등지는 게. 미끄러워서. 어.
원래 같은 은강이 저 굴려서 나오는데.
굴리는 게 안 되니까. 오! 골이야?
응, 나 있어.
찬이 형 있잖아.
아, 너무 미끄럽다.
가자. 미끄럽지?
너무 미끄러운데?
너무 좋다. <coughs> 좋아, 황희진, 황희진 좋아!
열정 좋아!
와!
들어갔어.
야, 형주야, 이거야.
근데 형준이, 형주 형 대회 때 보면 약하던데?
제 생체에 적응해야 되는데.
그냥 너무 프로야. 나이스 리찬이, 어!
야, 굿수비. 찬이 good!
한 번 더, 그렇지!
괜찮아, 또!
아, 좋다. 야, 질척 수비는 찬이 형이야.
와우, 슈팅 좋.
형주 형 저거.
많이 올라오고 있는 팀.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와. 야, 기가 막히다.
보는 게 더 재밌네.
<laughs> 아니지, 너 이제 해야 되는데. 안 들어올 거야?
아니, 저는 들어보내주시면 저 물당번부터 시작하고 주전자부터 하면 되잖아요.
의자 나가, 의자 나가, 의자 나가. 찬영 사이드. 야, 은강아, 이거.
좋아.
은강이 근데 봐주긴 해야 돼. 은강아 따라가야 돼. 다음.
만나야 되는 거예요? 제가 토요일 출근하고 일요일 이번 주가 일정이 잡혀 있어서 결혼식도 있고 해서. 네.
따라간가. 어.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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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어. 우리 자꾸 놓친다.
봐야겠는데? 언제 시간?
타이타이.
내가 형제와 바꿀게, 그러면.
어.
아, 죄송해요.
아니야, 좋았어. 이게 걸렸을 때 네가 잘 이용해서 잘했어.
아, 방금 밟아. 한 번 더, 한 번 끌어줄 거라.
어? 이게 진짜 안 미끄러웠으면 다 끊기는 거야. 다 끊기면서.
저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야, 지렸는데, 씨. 골이야? 골네.
오, 우와! 야, 찍혔다, 찍혔다. 와.
2m 바나나 서가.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다리 길어. 발바닥 봐, 와.
야, 잔발 몇 번 치냐?
잔발 봐. 됐다. 와.
아, 그 수비.
Good, good.
아, 좋다.
잘랐다.
수비.
아, 아쉽다.
괜찮아, 괜찮아.
야. <laughs>
야, 그치?
아니, 이 태클.
그러니까.
야, 태클이 멋있다.
와, 근데 또 은강이 형이야? 나이스 한번! 힘 많지.
형, 3명 붙인 거예요, 형.
자신감이 붙은 거야. <laughs> 힘이 붙은 게 아니라 자신감이 붙은 거야. 아, 이거 잠깐만. 형도 제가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그니까 그래서 온 거야.
어, 그래? 1분 남았어, 1분. 어, 1분 남았어.
아니야?
말해줘. 어, 3명, 3명.
3명! 이번에 재현이 두고 셋.
아니, 아직 1분 남았어. 아직 어.
아니, 1분 있다가, 1분 있다가.
와.
오, 이걸 줘?
오!
네, 상관없어. 늘 맞아. 너 풋살 선수야. 선수는 필요 없어, 너. 이제 선수 안 받아.
안 돼.
아, 그렇지, 그건 가능하지.
와.
마무리.